자, 이번 시간에는 곱을 이용하여 약수와 배수의 관계를 알아보는 시간입니다. 교과서 삼십이 쪽입니다. 지난번에 우리가 뜯어놓았던 준비물 삼 쪽에 카드, 강아지 카드를 이용해서 카드 열다섯 장을 똑같이 나누어 보는 활동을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강아지 카드를 열다섯 장을 준비해 주세요. 자, 카드 열다섯 장을 똑같이 나누어 보도록 할 거예요. 자, 한 명이서 모두 다 가질 수 있겠죠. 이럴 때는 열다섯 장을 한 명이 가질 수 있습니다. 그 다음 두 명은 안 되고요. 세 명이 나눌 수 있는데 세 명이 나누어 가진다면, 자, 이런 식으로 세 명이 골고루 나누어 가지면 한 명당 다섯 장씩 세 명이 나누어 가질 수 있어요. 자, 그 다음 네 명은 나누어 가질 수 없고 다섯 명은 가능하겠죠. 그러면 다섯 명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명 골고루 다섯 명이 나누어 가지면 네, 한 명당 세 장씩, 세 장씩 다섯 명이 나누어 가질 수 있습니다. 여섯, 일곱, 여덟 다 안 되고요. 그 다음에 나누어 가질 수 있는 건 열다섯 명이 나누어 가질 수 있죠. 열다섯 명이 나누어 가질 수 있는 건 자, 한 명당 한 장씩, 한 명당 한 장씩 이렇게 가지면 열다섯 명이 모두 골고루 나누어 가질 수 있습니다. 자, 이제 교과서로 돌아가서 곱셈식으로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방금 활동으로 알아본 카드 열다섯 장을 똑같이 나눌 수 있는 경우를 한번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 명이 나누어 가질 땐 열다섯 장씩 나누어 가질 수 있었죠. 그 다음 세 명이 다섯 장씩, 다섯 명이 세 장씩 나누어 가질 수 있고요. 열다섯 명이 나누어 가지면 한 명당 한 장씩 나누어 가질 수 있습니다. 자, 이 십오를 두 수의 곱으로 한번 나타내 보자면, 자, 요걸 곱으로 나타내 보자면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요? 네, 일 곱하기 십오로 표현할 수 있겠죠. 그 다음 저 뒤에 있는 열다섯 명이 한 장씩, 이걸 우리 뒤집어서 십오 곱하기 일로도 표현할 수 있어요. 자, 어차피 일 곱하기 십오나 십오 곱하기 일이나 똑같기 때문에 중복돼서 한 번만 적어줘도 되겠어요. 자, 그 다음 여기는 이번에 삼 곱하기 오로 표현하면 되겠고요. 자, 다섯 명의 세 장씩은 뒤집어서 오 곱하기 삼으로도 표현되지만 이제 중복이 되니까 요렇게 두 가지 경우만 적어도 되겠습니다.
그러면 곱셈식을 이용해서 십오는 어떤 수의 배수인지 한번 찾아볼게요. 자, 배수라 함은 십오는 어떤 수의 배수라고 했으니까 십오가 배수 자리에 들어가면 돼요. 자, 배수가 뭐였는지 한번 기억해 볼까요? 배수는 어떤 수에다가 자연수, 자연수를 곱한 수를 배수라고 했어요. 자, 십오는 어떤 수 곱하기 뭐 이런 식으로 표현된다는 소리예요. 그러면 방금 우리가 구했던 이 곱셈식이랑 똑같죠. 자, 여기 네모에 들어가는 수들을 찾아주면 될, 되겠습니다. 자, 네모에 들어가 있는 숫자들을 한번 적어볼게요. 자, 뭐가 있죠? 일. 일의 배수가 되기도 하고요. 또 작은 수부터 하자면 삼. 삼의 배수기도 하고요. 오. 오도 뒤에 있지만 뭐 위치가 앞뒤로 바뀌어도 상관없으니까 오의 배수기도 하고, 네, 십오의 배수기도 합니다. 자, 모두 찾았죠? 십오는 일, 삼, 오, 십오의 배수가 됩니다. 그러면 이번에는 십오의 약수를 찾아볼 건데, 약수를 지난번에 배운 우리 나눗셈식으로 먼저 한번 찾아볼게요. 자, 지난번에 어떤 식으로 했냐면 약수는 나누기를 이용할 때 일부터 나눈다고 했어요. 그러면 자기 자신 나오고요. 이는 안 되고 삼으로 나눠지네요. 삼, 오, 십오. 자, 사는 안 되고요. 오로 나누어져요. 이때 어 뒤집어졌구나 눈치를 챘다면, 자, 그 다음에는 바로 위에 있는 애를 뒤집어주면 된다고 했어요. 이렇게 했을 때 약수들은 뭐였죠? 일, 삼, 오, 십오예요. 어, 뭔가 공통점이 보이나요? 자, 일, 삼, 오, 십오의 배수가 된다고 했어요. 십오는. 그러면 거꾸로 해서 이 십오의 약수들은 바로 일, 삼, 오, 십오가 된다. 네, 이렇게 공통점이 나왔습니다. 그러면 곱셈식을 이용해서도 십오의 약수를 찾을 수 있겠죠? 곱셈식에서도 십오를 나누어 떨어지게 하는 수는 이 곱하기 하는 요 재료들, 이 숫자들이 바로 일, 십오, 삼, 오, 이 숫자들이 바로 십오의 약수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십오는 삼 곱하기 오를 보고 약수와 배수를 써 넣을 건데, 여기서는 우리 국어에서의 주어, 주어를 잘 봐주면 돼요. 십오는 뭐입니다. 십오에 대한 얘기를 여기다가 써주면 돼요. 십오는 뭐입니다. 자, 십오는 삼과 오의 뭐죠? 십오가 뭔지 물어본 거예요. 배수가 돼요. 십오는 삼과 오의 배수가 됩니다. 자, 여기서의 주어는 삼과 오는 이라고 했으니까 삼과 오가 뭔지를 알려줘야 돼요. 십오의 뭐죠? 삼과 오는 얘네들은 더 작은 수, 약수가 됩니다. 십오를 나누어 떨어지게 해주는 약수가 돼요.
네, 이렇게 곱셈식을 활용해 보면 약수와 배수의 관계를 알아낼 수 있습니다. 자, 십오는 삼과 오의 배수가 되고요. 삼과 오는 십오의 각각 약수가 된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다른 수를 가지고도 한번 약수와 배수의 관계를 알아보도록 할게요. 십이를 여러 수의 곱으로 나타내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이는 일 곱하기 십이로도 표현할 수 있고 이, 육의 십이로도 표현할 수 있고 삼, 사, 십이로도 표현할 수 있어요. 뒤집은 사, 삼, 십이도 여기로, 그 다음에 육, 이, 십이도 어차피 뒤집은 거니까 자, 이렇게 세 가지만 표현해도 가능합니다. 자, 그런데 한 가지가 특이한 게 하나가 더 나왔죠? 자, 이렇게 두 수의 곱이 아닌 세 개, 네 개 더 잘게 쪼개 줄 수도 있어요. 자, 요 사를, 사를 이 곱하기 이로 쪼개서 곱하기 삼은 그대로 써줘서 십이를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삼이라고도 표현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곱셈식을 이용해서 십이는 어떤 수의 배수인지 모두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곱셈식에서 십이는 여기 있는 이 수들의 배수였죠? 여기 있는 이 수들을 하나씩 써주면 돼요. 자, 일, 이, 여기 삼도 있고요. 사, 육, 십이까지. 자, 십이는 일, 이, 삼, 사, 육, 십이의 배수가 됩니다. 거꾸로 하면 이 일, 이, 삼, 사, 육, 십이는 뭐가 되죠? 십이의 네, 약수가 되기도 합니다. 이렇게. 그러면 한번 관계를 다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자, 어떤 수에서 약수를 나누면 어떤 수를 나누어 떨어지게 하는 수, 나누어 떨어지게 하는 수, 어떤 자연수로 이렇게 나누어 떨어지게 하는 수를 약수라고 했어요. 이렇게 표현했죠? 자, 그러면 거꾸로 얘네 둘을 곱하기 하면 어떤 수가 나와야겠죠? 약수에다가 어떤 자연수를 곱하면 이 수가 나오죠? 그러면 그 수가 바로 뭐였죠? 배수죠, 배수. 그러면 이 어떤 수가 뭐라는 소리예요? 배수라는 소리예요. 자, 이런 관계가 됩니다. 약수와 배수는 이런 관계가 돼요. 배수에서 약수를 나누어 떨어지게 할 수 있고요. 나눠서 약수에다가 뭔가를 수를 곱해서 배수가 나오기도 합니다. 자, 우리가 약수와 배수의 관계를 이렇게 이해를 해주면 되겠어요.
자, 이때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 일은 모든 수의 약수가 될 수 있다는 거 꼭 기억해 주세요. 일을 빼먹으면 안 돼요. 일로는 어떤 수든 다 나누어 떨어지게 할 수 있죠. 자기 자신이 나오게 하니까요. 그리고 또 하나, 아까 잘게 쪼개어준 곱셈식을 통해서도 우리가 확인을 할 수 있는데, 자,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구하냐면, 자, 일은 무조건 모든 수의 약수고 여기 나온 수 이가 두 번 나왔지만 이 한 번, 삼, 이와 삼은 십이의 약수가 돼요. 그리고 여기 이 곱하기 이를 해준 사도 십이의 약수가 되고, 이거 이 곱하기 삼을 해준 육도 십이의 약수가 되고, 여기 모두 다 곱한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삼을 해준 십이도 십이의 약수가 된다라는 거를 우리가 곱셈식을 통해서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삼 번 문제 한번 확인해 볼게요. 십육을 여러 수의 곱으로 나타내고 약수와 배수를 넣은 문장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곱셈식 일 곱하기 십육도 되고요. 그 다음 이, 팔에 십육도 되겠네요. 그 다음 삼은 안 되고 사, 사, 십육도 돼요. 그 다음은 이제 사가 나와 버렸죠? 그러면 얘를 뒤집어 주는 건데 뒤집어 주지 않고 그대로 중복되니까 이런 식으로만 표현을 할게요. 세 가지 나왔어요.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잘게 쪼개주는 방법도 있었죠? 한번 쪼개 보겠습니다. 사 곱하기 사를 한번 쪼갤 거예요. 요 사를 쪼개줄 거예요. 그러면 이 곱하기 이로 쪼개고 사는 그대로 써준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사 이렇게도 표현할 수 있고요. 한 번 더 쪼갤 수 있죠. 이는 더 이상 못 쪼개지만 요거, 요 사를 한 번 더 쪼갤 수 있죠. 그러면 이 곱하기 이 이렇게 십육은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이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러면 십육의 약수들은 뭐였죠? 얘네들을 통해서 보자면 여기 나와 있는 이 숫자들을 하나씩 써주면 돼요. 일, 이, 사, 팔, 십육. 이게 바로 뭐였어요? 십육의 약수예요. 이렇게 찾을 수도 있고요. 아니면 여기 나와 있는 이 식을 통해서 우리가 약수를 찾자면 일단 일은 모든 수의 약수니까 일 써주고 이 나오네요. 이, 이가 하나씩 중복되지만 이 나오고요. 한 번씩 계산해주면 돼요. 이, 이는 사, 그 다음에 요거 이를 세 번, 사, 이, 팔. 자, 요거 네 가지를 다 곱한 거. 그러면 십육 이렇게도 우리가 찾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여러분이 편한 대로 찾아주면 되겠어요. 그러면 문장을 한번 만들어 보자면, 자, 일, 이, 사, 팔, 십육은 얘네들은 십육에 뭐가 되죠? 얘네가 주어져. 얘네들은 십육의 약수이다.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고요. 거꾸로 십육이 주어가 되면 어떻게 될까요? 십육은 얘네들의 일, 이, 사, 팔, 십육에 뭐가 되죠? 십육은 배수이다. 이렇게도 표현이 가능합니다. 자, 우리 약수와 배수가 서로 이렇게 상관관계가 있다라는 거 꼭 기억해 주세요. 자, 배수는 약수에다가 어떤 자연수를 곱한 거예요. 요걸 꼭 기억해 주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이 수학 익힘책 이십 쪽과 이십일 쪽을 문제풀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